네, 부산고 투수의 선발 투수 천겸 선수. 좋기로 유명한 선수입니다. 어떤 모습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. 제이구 스트라이크. 네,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을 잡아. 이 구 스트라이크 인지 삼 구 스트라이크. 천겸 던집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로 삼진 잡아냅니다. 천겸 초구 던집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기분 좋은 출. 제이 구 스트라이크. 지 김현 선수 기대가 됩니다. 현재까지 투아웃. 초구 던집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확실히 고등학교 선수들이라 그런지 별명들이 다들 귀엽습니다. 보여줄 것인지.